중고 살 때 주의점 해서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맥북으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맥북을 사러 이제 판매자를 만났어요. 이거는 정말 매의 눈을 가지고 있지 않는 한 굉장히 어려운 거. 첫 번째는 절대 지하철역에서 서서 우왕좌왕하면서 거래하지 절대 마세요. 그렇게 거래하는 순간 정말 좋은 물건을 살 가능성은 정말 가능성이 희박하게 줄어듭니다. 보통 저 이제 수리할 때 중고 거래하시는 분들, 당해서 오시는 분들이 커피숍에서 다 이것저것 확인하고 구매하신 분들보다 지하철이나 택배, 그리고 그냥 대충 만나서 차 안에서 대충 보고 사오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이제 확인하기 이제 힘든 건데 좀 그래도 몇 가지 확인하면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외관으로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만약에 침수가 됐었던 흔적이 있다. 근데 그게 생수면을 할 수가 없는데 만약에 커피나 콜라나 무슨 다른 기타 음료수 같은 걸로 침수가 된 경우에는 여기 보면 이렇게 사이드에 흔적들이 남아 있을 수 있어요. 보통 메인보드를 초음파 세척하더라도 unibody까지 통으로 완전히 완벽하게 깨끗하게 세척을 해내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캠으로 보여드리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나 이어폰 단자 부분, 요런 거를 휴대폰으로 비춰보면 커피 자국이라든지 이런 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초음파 세척이 제대로 안 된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단자를 보면 이 안에 이런 중간에 핀 같은 것들이 플라스틱 하얀색을 좀 띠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색깔이 뭐 이제 커피 같은 게 묻거나 콜라 같은 게 묻으면은, 아니 뭐 유자차나 뭐 막 이제 그런 게 묻으면은 일단 티가 나요. 일단 겉으로 그냥 뜯지 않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 두 번째, 에어 같은 경우는 살짝 힘든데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런 힌지 커버 사이들, 힌지 커버 사이랑 이렇게 뭐 뒤쪽으로 해서 보던가 해가지고 레티나 한번 볼까요? 레티나 있을 때 여기 지금 보면은 요 환기 구멍이 보일 거예요. 이쪽에 묻은 거 정말 닦아내기 힘들거든요. unibody 제거하지 않는 이상은 정말 닦아내기 힘든 부분이에요. 아예 통으로 다 분해해서 솔로 세척하지 않는 한 정말 힘든 부분이라, 또 외관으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방법, 포스터치나 레티나 포스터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확인하기가 힘든데, 지금 뭐 에어라든지 아니면 레티나 기존 좀 약간 구형 버전들 trackpad 이렇게 딱 누르게 되면은 빈 사이드 공간이 보이거든요. 그 틈새에 뭔가 막 끼어 있지 않는 뭔가 그 이물질 같은 게 많이 끼어 있거나 하면 침수가 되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에어 같은 경우에는 액정을 한번 갈았었는지 안 갈았었는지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얘예요. 아무리 액정을 잘 갈았다 하더라도 이 사이드에 있는 이 은색 베젤이 일자로 쫙 보이지 않아요. 지금도 그거를 얘도 지금 액정 한번 베젤 한번 떼어낸 거거든요. 일정하지 않죠. 뭔가 중간에 사이사이에 떴거나 약간 구부러진 것처럼 그렇게 보이거든요. 또 방법, 이거는 약간 눈이 좋아야 돼요. 눈이 좋아야 되는 게 이 나사를 보면 되거든요. 나사 홀을 봐서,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고 수리를 한 번도 안 했던 거는 뜯었을 일이 없죠. 뭐 물론 청소 같은 거를 위해서 뜯었을 수 있는데, 네, 거의 대부분의 사용자는 뭔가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수리점에 가서 수리를 하지 않아요. 청소조차도 정말 꼼꼼하고 부지런하신 분들 아닌 이상은 수리점에 와서 청소만 하고 가신 분들 정말 1년에 손에 꼽아요. 일단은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일단 한 번은 무조건 와요. 무조건 오고, 그러니까 이 나사 쪽은 예를 들면은 마모가 안 돼 있어야 되고, 근데 마모가 되어 있고 안 되어 있고 사실 일반인 분들이 사실 조금 확인하기는 어려운데, 가끔 보면은 여기 나사 있는데 근처에 보면 약간 살짝씩 기스가 난 게 있어요. 이게 보통은 가끔 나사를 뒷판에서 나사를 풀 때 풀다가 한번 삑사리 탁 나가지고 이게 살짝 탁 긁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뒷판이 살짝 그 나사 구멍 근처로 알루미늄에 살짝 긁힌 자국이 있다. 이건 100% 열은 거예요. 100% 열고 다시 닫은 거고, 그리고 뭐 시리얼 넘버랑 실제 그거랑 확인해 봐야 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그리고 커피숍 가서 체크를 하라고 꼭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맥북을 샀어요. 부팅을 해요. 부팅을 하고 난 다음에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 다 확인을 했어요. 배터리 수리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뜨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건 부팅을 하잖아요.
부팅을 하면서 D를 누르고 계세요. D를 누르고 계시고, 만약에 인터넷 연결이 필요한 경우에는 카페 같은 데서 무선 와이파이, 무료 와이파이를 쓸 수가 있으니까 그걸 쓰시고, D를 누르게 되면 이런 화면들이 떠요. 그 언어 선택 화면이 뜨는데 거기에서 한국어를 선택하고 나면 지금 맥 진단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진단을 시작을 하거든요. 이게 한 3, 4분 정도 걸리거든요. 3, 4분 정도 걸리는데 이때 어떤 거를 하냐면 기본적으로 SMC에서 체크하는 voltage나 커런트나 그 전류나 전압이나 이제 뭐 그런 걸 체크를 하기도 하고, 기능 체크, 뭐 trackpad나 그 에어포트, 그리고 또 뭐죠? 뭐 아무튼 뭐 USB 단자든 그 맥북에서 지금 그 소프트웨어로 체크하는 부분들, 전류 측정 체크하는 부분들 다 SMC로 모이거든요. 그 SMC에서 읽은 정보를 가지고 다 체크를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메모리 체크를 해요. 무조건 메모리에 문제, 모듈에 문제 있다고 그 경고 메시지가 나와요. 네, 지금 얘 끝났네요. 일단 맥세이프도 연결을 해놨고, 그리고 네, 발견된 문제가 없다고 나오면서 참조 코드가 ADP000이에요. 그리고 밑에 일련 번호도 나와서 이 일련 번호와 뒷판의 일련 번호와 확인을 하면은 이제 되는 거죠. 근데 정말 조금 안타까운 사실이, 가끔 진단 프로그램에서 문제가 없다고 나오는데도 하드웨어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정말 실제로 사용을 하고 한 1, 2주일 정도 사용을 해봐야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거를까지 다 체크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게 싫으시다면은 새 거를 사야 돼요. 한 가지 더 시간이 더 충분히 있다면 뭐 그 인터넷 리커버리 상태로 들어가서 OS를 그 판매자랑 얘기하면서 OS를 다시 설치하는 방법, 이런 것들 알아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네, 중고 살 때 사기당하는 거 정말 많이 줄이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 진단 프로그램이 왜 중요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OS 로그인을 해서 OS 구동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배터리가 수리 서비스가 안 뜰 수 있어요. 근데 진단 프로그램을 돌렸을 때는 배터리가 수리 서비스가 뜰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얘는 더 세밀하게 검사를 하고 오히려 조건이 그 검사하는 조건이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는. 그래서 실제로 OS 구동 상태에서는 배터리 수리 서비스가 안 뜨더라도 진단 프로그램에서는 뜰 수 있다는 거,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충전기, 원래 맥북에 할당되어 있는 충전기를 꼭 받으시기를 바래요. 예를 들면 맥북 프로 레티나 13인치 모델 샀는데 맥북 에어 충전기 45W짜리를 받으신다든지, 아니면 뭐 물론 그 윗단계 걸로 받는 건 상관이 없는데 뭐 레티나 15인치를 샀는데 걔는 85W짜리를 써야 되는데 45W짜리를 받았다든지 60W짜리를 받았다든지, 충전이 되기는 돼요. 근데 굉장히 천천히. 그리고 85W짜리를 써야 되는데 45W짜리를 쓴다면 전원을 꺼놓은 상태에서는 그래도 충전이 어느 정도 될 테지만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충전이 거의 안 될 겁니다. 맥북 구동하기에도 벅찰 거거든요. 아예 맥세이프 불이 사용할 때는 안 들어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네, 뭐 이 정도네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또 이거는 예전에 한번 당한 분이신데 SSD가 인식이 안 돼서 중고로 샀는데 한 잘 쓰셨는데 쓰시다가 SSD가 인식이 안 돼가지고 가지고 오셨는데 딱 뜯어서 보니까 애플 SSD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싸제 SSD를 젠더라든지 그런 걸로 해서 끼워서 사용을 하셨던 건데, 사실 이것도 뜯어보기 전까지는 누가 이게 SSD가 잘 부팅이 되면 SSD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럴 때는 시스템 리포트에 들어가서 일일이 다 하셔야 돼요. 지금 시스템 리포트에서 들어가게 되면 얘는 나중에 뭐 캡처 화면이나 이런 걸로도 해서 올릴게요. 시스템 리포트에서 SATA랑 SATA slash SATA Express 쪽으로 가게 되면은 지금 장착되어 있는 그 PCI Express 라인에 붙어 있는 SSD의 모델명이 나와요. 만약에 애플 정품이 장착이 돼 있다면 애플 SSD라고 나와요. 공급업체도 애플이라고 되고. 중고 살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거, 항상 알면서 당하는 거, 절대 문제가 없고 내가 잘 쓰고 있던 기기 정말 필요 없어서 팔긴 하지만 절대 싸게 팔지 않아요. 그 누구도. 왜 아무런 문제도 없고 내가 필요가 없어서 팔긴 하는데 상태도 좋은데 왜 굳이 싸게 팔겠어요? 뭐 물론 시세 같은 거를 잘 캐치하지 못하고 그냥 뭐 한 돈 5만원, 10만원 그런 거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빨리 팔고 넘겨버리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 10,000원이라도 더 받으려면 더 받으려고 하지, 더 거기에서 깎아주지는 않습니다.